안녕하세요. 태양 바람입니다. 오늘은 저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에 나와 있거든요. 보시다시피 제가 약간 언덕으로 올라가는데 저희 나온 땅은 이쪽 편 임야를 포함한 땅인 것 같아요. 저쪽 한번 보실까요? 저쪽 쭉 보면 아파트가 쭉 있고 뭔가 크게 개발을 하려고 했던 땅이죠. 여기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이런 땅들은 일단 이 어떤 하자가 있을 건데 하자만 해결하고 나면은 좋은 땅이라고 봐야 됩니다. 이 광주는 서울에서 불과 한 사십 분, 삼십 분 거리면 올 수가, 강남에서 올 수가 있는 땅이거든요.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땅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풍경이 펼쳐지고 있잖아요. 여기 지금 나온 땅이 첫 번째 것이 이게 세 필지인데요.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긴 땅인데 한 필지, 요 안에 있는 거 두 필지, 바깥에 게 세 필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천이백 평이라는 거 보니까 이게 제일 큰 땅인 것 같아요. 천이백 평이면 <clears throat> 어떤 땅을 말하는 거냐면 지금 다 합해서 이천 평이 좀 넘으니까 제일 큰 땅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. 남의 땅이 또 이렇게 빠져 있어요. 이렇게 남의 땅이 빠져 있는 상황이잖아요. 하얀 게. 지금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작은 땅. 작은 땅은 이쪽 언저리 앞에 있는 땅이라고 봐야 되겠죠. 이 땅이 몇 평이라 보이나요? 야, 보기 만만치 않은데. 이천 평 정도 돼 보이지 않습니까? 이천 평? 조금 안 될까요? 쉽게 말해서 하얀 것까지 치면은 삼천 평 정도가 돼야 되는데 삼천 평이 안 보인다는 얘기야. 그럼 가장자리 땅들은 지금 현재 숲속에 가려져 있다고 봐야 돼요. 그렇게 약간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
토지주 되세요?
아니에요. 토지 좀 보러 왔습니다.
촬영하시면 안 되는데.
아, 토지 주인이세요?
마음대로 오셔가지고 사유지 들어가지고 하시면 안 되지.
예.
촬영하신 거는 어디다 쓰실 거예요?
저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요. 땅 나와서 보는 거예요.
근데 뭐 유튜브 하시면 뭐 부동산 매매라든지 경매라든지 그런 관련을 하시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아무 관련이 없는데 왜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시지?
아, 경매가 나왔어요. 이게 경매가 나와서 여기 있잖아요.
예?
보고 있잖아요.
경매가 안, 나올 리가 없는데?
그래서 에휴, 진짜 신년이 세 개로 나눠서 나왔기 때문에 이건 천이백 평짜리, 뭐 팔백 평짜리 여러 가지 있어요.
우리가 다 지금 어디가 나왔을까? 평수가 어떻게 되는 거죠? 그러면 이 주위로 좀 나와 있다고요?
예, 예. 그걸 모르시네. 관계자를. 예.
이거는 그 전에 다 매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저, 저 위에요. 저 위에.
그제 저쪽이지?
네, 이,
그 남의 걸 지금 보시고 오시는 거야. 지금 남의 산을.
아, 이 산이 아니야?
네, 이 산 바로 옆에예요.
아, 맞죠.
저쪽이야? 저쪽 다시 한번 가보자, 그러면.
네.
어. <laughs> 이 땅이 아니야. 잘못 찍었어?
네.
어쩐지 모르, 모르겠는 거야. 그 맹지는 아니란 말인가?
현재는 맹지죠.
길이 나, 길이 나면 맹지가 아니고.
현재는 맹지인데, 네, 길 나면 길이 붙어 있어요.
음. 이 운동이 잘 돼요. 땅을, 땅을 공부하다 보면 운동이 잘 됩니다, 이게. 계속 걸어야 되니까.
자, 아까 그 땅이 아닙니다. 바로 옆 땅이라 착각을 했어요. 이거 보실까요, 한번? 요 땅을 한번 찍어보고 싶거든요, 요 땅을.
저희가 지금 지금 저희가 요쯤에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앞쪽으로 이 앞쪽으로 길이 나는 거고, 그 계획상으로는 그리고 그 길에 붙게 되는 겁니다.
도로가 난다. 음.
길이 나면.
그럼 다 우리는 위에 땅, 위에 있는 땅이.
네, 지금 여기서 보이시는, 여기서 좀 멀리 있는데 나무 바로 아랫부분이 지금 경매 나온 땅입니다.
음. 아, 그럼 이게 도로가 나와야만 된다는 얘기인데,
도로가 나지 않으면 지금 맹지 상태입니다.
좌우간 도로가 난다는 걸 전제로 해서 땅은 좋아요. 이 남쪽을, 남쪽이죠. 경치 한번 보세요. 여기 한번 경치 좀 찍어주실, 저 야경이 엄청 좋겠죠. 지금도 경치가 좋고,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 땅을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좀 더 가볼게요. 그러면 자, 여기라고 봐야 되는 거네.
저, 저쪽에 혹시 말뚝 보이세요? 계획되어 있는 도로 부분이 저 말뚝, 말뚝이 있는 데가 딱 그 도로예요.
그 여기가 도로네, 이게.
네.
거기서부터가 우리 땅입니다. 그 위로가. 그죠? 아, 그러면 이 뒷땅들은요, 상당히 저 높은 산 위에 있다고 봐야 돼. 저까지 다 돌아다녀 봐야 되는데, 지금 이게 백 퍼센트잖아요. 지분에다가. 다음에 한번 나올 때는 저 위에까지 다 등산화를 신고 등산복 입고 저 위를 한번 올라가 봐야 됩니다.
그게 물건이 지금 일, 이, 삼 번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, 이 두 개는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토지신탁에서 영 점 삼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, 이 하나는 그냥 온전히 나온 겁니다.
네. 네, 그럼 이거 이 땅의 끝이 요, 저 정도 되겠네요.
네.
거기서 이렇게 된 땅이네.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틀려 보이죠? 잠깐만 가까이 갈수록. 여기는 뭐 산소를 파는 건가요? 자, 이제 올 만큼 다 많이 올라왔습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 땅을 한번 딱 찾아볼게요. 이 땅이 여기 이 앞입니까 지금? 저 나무 있는 데서부터가 우리 이 땅인가? 내가 볼 때 이렇게 여기서부터가 우리 땅이에요. 무슨 감입니다, 감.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만큼까지가 우리 땅인데, 이 땅은, 이 땅은 먼저 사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길만 난다는 게 확신이 들면. 근데 이거는 이제 저 뒤에 있는 산들이니까 올라가서 한번 더 살펴봐야 되겠죠. 여기까지 하고 일단 저 경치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고 끝내고, 어, 또 촬영을 더 한번 해서 한, 한 달이나 지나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 이게 구십만 원 꼴이네요.
네, 팔십만 원입니다.
팔십만 원 계획가리죠.
네.
도로만 난다면 이걸 먼저 찍어둬야 될 겁니다. 도로만 나면 요걸 먼저 찍어둔다. 이걸 찍어두면 나머지는 좀 더 험한 데 있기 때문에 산 땅들이.
네.
경사도는 십 도밖에 안 되잖아요. 저 뒤는 몰라요. 근데 뒤는 올라가 봐요. 저 꼭대기는 높아 보이잖아요.
네.
다음에 등산하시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.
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갔다 왔죠. 신현리라고 임야 산이었죠. 모두 세 필지였는데 두 필지는 요거 작은 거, 그 다음에 요거 제일 큰 거, 이 두 필지는 지분입니다. 큰 게 한 이천 평이 좀 넘고요. 요 중간에 있는 요 땅이 천이백 평이에요. 요건 좀 작죠? 한 사오백 평 보이죠? 요건 나갔습니다. 어제 날짜로 입찰, 두 명이 입찰해가지고 나갔는데, 자, 그럼 왜, 왜 그 낙찰됐느냐 하면 여기 있는 도로에 주목하셔야 됩니다. 도로. 이게 도로예요. 이 도로는 토지이용 계획상에 나와 있는 도로입니다. 그러면 토지이용 계획상에 나왔다고 하면은 팔, 구십 퍼센트가 도로가 난다는 얘기예요. 지금까지 제 경험으로 볼 때. 근데 우리가 입찰을 못한 이유는 공무원 얘기로는 안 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예요. 이거 밑으로 도, 도, 도로가 또 하나 뚫리거든요. 넓은 도로가 쭉 지나갑니다. 이거는 지금 공사 중이에요. 그게 공사 중이면은 이, 이, 이 도로가 안 날 수 있다는 것이 좀 생각하기 힘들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무원 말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다, 안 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투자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 작은 거 받아가신 두 분은 어떤 마음에서 했는지. 예. 그래서 좌표만 찍으면 이 도로가 난다, 나는 곳에 가면 좌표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. 그 좌표가 찍혔으면 거의 십 중 팔 구 나는 거야. 그럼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걸 재, 재조사를 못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가서 재조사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지금 한번 떨어짐으로써 육십만 원꼴이 됐거든요. 여기가 이백만 원 정도 갈 수 있는 곳이라고 봐요. 앞으로 지금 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 도로가 뚫리고 나면 이백만 원 정도 가는 땅이란 말이에요. 근데 육십만 원에 만약에 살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떠십니까? 그러니까 돈 버는 게 그게 어려운 게 아니야. 그냥 시장 조사 가서 하고 현장 탐방하고 공무원 만나고 거기서 답이 안 나올 때는 재차 이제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. 제가 이거 그저, 그저께 갔다 왔나? 아, 저번 주 금요일 날 갔다 왔군요. 시간이 며칠 됐군요. 조사를 채 못하고 놓쳤는데 더 먼저 조사하신 분들은 저 조그만 땅을 가져갔다는 거 아니야. 전체가 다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이 높은 산이 거기서 높아 보였지만 완만했습니다. 그거는 충분히 허가가 날 만한 거고, 이제 앞으로 조사하실 것은 토지이용계획상의 이 도로, 약 팔 미터로 보이는 이 도로가 과연 뚫릴 것이냐 안 뚫릴 것이냐를 여러분 각자가 알아서 확실하게 조사를 해, 하십시오. 또 한 가지 문제는 큰 땅, 요렇게 요 큰 땅, 이 큰 땅이 거기가 이천 지금 백오십구 평으로 나와 있어요. 지분. 지분이 삼, 사 퍼센트가 신탁회사가 갖고 있는 거예요. 이것도 또, 또 한 가지 재밌어요. 신탁회사가 갖고 있다는 얘기는 여기가 이 일대가 전부 아까 보셨겠지만 크게 개발을 하고 있었잖아요. 신탁회사는 과연 그 남은 땅을 어떻게 할 것이냐. 그거 갖고 속썩이면 그것도 문제 아니에요?
그죠? 초록색이면. 그래서 조사를 잘 하신 분이, 내가 오늘은 학원이 그 입찰을 거의 포기한 거죠. 공개한 거니까. 포기하다시피 하고 여러분한테 팁을 드리는 거니까 이 땅의 매력과 장단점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
그럼 만약에 그 신탁회사가 지분을 엄청나게 조, 조금 갖고 있잖아요. 근데 저희가 만약에 건축할 때 신탁회사에서 반대할 수가 있나요?
당연하죠. 당연히 반대. 그래서 그걸 알아보라는 거예요. 신탁회사가 무슨 사연으로 그렇게 삼, 사 퍼센트만 갖고 있나. 정확한 평수로는 어, 이천백육십팔 평 중에서 이천백오십구 평이 우리 땅이란 말이에요. 그럼 몇 평 차이가 나는 거예요? 이거 아홉 평 차이가 나요. 아홉 평. 아홉 평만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. 신탁에서. 무슨 사연이었을까?
그러면 그 지분이 해결이 안 되면은 쓸모없는 땅이 될 수도 있겠네요.
당연하죠. 해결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. 다만 중간에 있는 땅은 지분이 아니에요. 그런 걸 선별적으로 이것만 먼저 투자하시는 방법이 있죠. 이게 좀 의문이 있으니까. 이 땅도 지분이었어요. 지분이 어떻게 이걸 먹어갔는지는 조사가 끝났는지 그건 아직까지 제가 조사를 못했거든요. 조사 잘 하셔가지고 투자 잘 해보십시오. 투자를 권하는 건 아니고 조사를 권하는 겁니다.
선생님, 영상에서 옆 땅을 찾아가셨었잖아요. 그런 실수가 종종 있으신가요?
아, 옆 땅이 바로 이거예요, 이거, 이거, 이거. <clears throat> 이게 바로 붙었으니까 내가 실수하는 게 아니에요. 핸드폰 실수하는 거죠. 이게 좀 불분명할 때가 있어요, 이게. 찍어볼 때 딱 백 퍼센트 딱 맞질 않아요. 그래서 옆에, 옆에 관리자한테 혼났잖아요. 참 남의 땅 하다가.
감사합니다.
예.